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지리산 꼴짜기에 있는 나홀로 집, 또 나홀로 집 옆을 흐르는 나홀로 계곡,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고자 합니다. 정말 여기는 꼴짜기 중에 꼴짜기인데요. 주위에 사람이 살지 않는 이 딱 집 한 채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여기는 제가 수년 전에 한번 왔을 때 집도 수리하고 있었고 또 옆으로 공간도 좀 확장하는 그런 공사도 했고요. 또 옆으로 아주 맑고 깨끗한 이 전용 계곡이 있어서 물놀이 대여시설 같은 것을 한창 공사하고 있었습니다. 이 수년째 비어져 있는 것 같는데요. 아마 제 생각에는 코로나 기간하고 맞물려서 어, 영업을 하지 못하고 지금 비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고요. 뭐 여기는 아주 꼴짜기 정말 어, 사람 인적이 드문 그런 곳입니다. 제가 여름에 피서 겸 해서 한 번씩 찾던 그런 곳인데요. 굉장히 자연 환경이 좋습니다. 우리 산청을 비롯해서 이 시골 쪽에, 특히 이 군단위 시골 쪽에 어, 인구 소멸 위험 지역이다, 이렇게 발표한 것을 제가 한번 신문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. 저는 솔직히 이 좀 아이러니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은 저에게 시골로 내려오고 싶다라는 어, 그런 뭐 상담 전화가 상당히 많이 옵니다. 많이 올 때는 하루에 수십 통씩 받은 적이 있는데요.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시골로 내려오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해서 어, 이 시골이 인구 소멸 지역으로 분류가 되는지 좀 아이러니입니다. 이 군 단위에서 인구 유입 어, 이 정책을 위반하시는 이 공무원들께서 제 영상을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느낀 거 한 가지 딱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시골에 저는 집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집이 부족하다기보다도 도시 생활 하시던 분들, 아파트 생활에 익숙해져 있던 분들, 이런 분들이 내려와서 살 수 있는 어, 그런 집이 부족하다. 정확하게 이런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다른 이유를 저는 찾을 길이 없습니다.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고 있는 이 집도 이 산골 오지입니다. 완전 꼴짝이지만 아마 모르긴 해도 여기도 들어와서 살라고 한다면은 이 사실 분들이 저는 상당히 많다고 봅니다. 이 지리산 주변으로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지금 이런 형태의 집들이 상당수가 있습니다. 사람이 살지도 않고 그렇다고 팔지도 않고 그렇다고 임대도 주지 않고 뭐 이게 현실인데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집 옆으로 이 사람이 살지 않아서 정말 청정수 오염되지 않는 일급수가 이렇게 이 사시사철 이렇게 흐르는 좋은 그런 환경인데요. 건강이 안 좋으신 분이나 또 암투병을 하고 계신 분이나 또 휴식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신 분이나 요양이 필요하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왜 이런 곳을 싫어하겠습니까? 저는 오늘 분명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거니와 사람들이 이런 시골을 싫어하거나 시골을 기피해서 시골의 인구가 늘지 않고 인구 소멸 지역으로 가는 것이 아니다. 이 말씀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런 시골의 인구가 줄어들고 인구 문제가 야기되는 가장 중심에는 이 집이, 이 사람이 살 수 있는 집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. 어, 저는 그렇게 진단합니다. 물론 뭐 여러 가지 인프라라든가 이 학교라든가 교육이라든가 병원이라든가 뭐 편의시설이라든가 문화시설이라든가 이런 요인도 있으리라고 봅니다. 하지만 이런 것들은 이 부수적인 요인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런 자연환경이 좋은 곳에 아마 적당한 그런 주택이 많이 이렇게 생겨난다면은 시골로 충분히 인구 유입이 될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물론 환경론자들은 이런 곳에 사람이 살고 집을 짓게 되면 환경을 파괴시킨다, 이렇게 반론을 제기하실 분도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 사람이 산다고 해서 꼭 환경이 파괴되고 환경이 나빠진다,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. 오히려 이 계도를 하고 교육을 하고 그렇게 한다면은 더 자연이 효과적으로 보호될 수 있고 또 문명화될 수 있다. 뭐 그런 말씀도 드리고 싶고요. 서울이 지금 인구가 천만이 넘는 걸로 아는데요. 저는 우리 산청 같은 이런 군 단위에 십만이 살아도 이상할 것이 하나도 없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마 서울 면적이 정확하게 몇 제곱킬로미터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 산청군 면적하고 크게 다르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서울에 천만이 사는데 왜 산청에 삼만 원밖에 살 수 없는지, 서울보다 아마 이 자연 환경으로만 따진다면은 이 한 백 배 이상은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지금 여기도 보니까 이 꼴짝인데요. 나홀로 있는 집, 그나마 한 채 있는 이 집도 주인도 떠나보니고 이렇게 황량한 상태로 남아 있는데요. 요전 앞에 진주에 있는 이 두 부부가 저한테 전화가 와서 우리 부부는 산청에 꼭 살고 싶은데 아무리 돌아다녀 봐도 이 살 수 있는 그런 집을 못 구하겠더라. 어, 이런 호소를 하시면서 문의 전화를 주셨던 분이 계십니다. 그분들은 산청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아닙니다. 정말 잘 아시는 분인데 이곳저곳 아무리 돌아다녀 봐도 집을 못 구하겠다 이렇게 호소를 하셨는데요. 저도 이 공감하는 바가 상당히 큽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산청에 그래도 한 두 명 정도 인구를 한번 늘려보고 싶어서 온갖 정보력을 다 동원해서 제가 어, 집을 이 전세로 이렇게 하나 구해드린 적이 있습니다. 저는 이 현실적으로 이 피부로 와닿는 어, 그런 느낌을 받는데요. 집이 부족합니다. 이 절대적으로 도시 생활 하시던 분들이 또 요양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이 시골로 내려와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적당한 집이 부족하다, 이런 말씀을 오늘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렇게 해서 주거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인구가 늘어나게 되면은 그때부터 우리 산청은 이 한방 뭐 특구 지역이고 하니까 후에 한의대라든가 또 약초 관련해서 뭐 대체의학 이 교육시설이라든가 뭐 얼마든지 그 외에 뭐 인프라 같은 것을 구축해 나간다면은 저는 우리 산청에 인구 십만이 살아도 또 삼십만이 살아도 이상할 것이 없다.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 오지 꼴짜기에서 어, 이 황량하게 비어있는 이 집을 둘러보면서 어, 이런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.
Row, row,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. Merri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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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fe is but a dream. Row, row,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. Merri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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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fe is but a dream.